안녕하세요. 급여 처음이어도 괜찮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귀속 연말정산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연말정산 업무를 처음 하시는 급여 담당 주무관님들은 연말정산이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하는 생각을 하시면서 막연한 두려움이 있으실 것 같고요. 연말정산이 일 년에 한 번 하는 업무이다 보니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시는 주무관님들도 있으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귀속 연말정산편. 연말정산 업무를 처리하면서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확인해야 하는지 차근차근 법령과 지침, 관련 자료들을 바탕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연말정산이 무엇인지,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 것인지, 언제 하는 것인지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처음 급여 업무를 담당하시는 주무관님들은 연말정산이 무엇인지 생소하실 텐데요. 연말정산에 대해 검색해 봤더니 국세청에서 일 년 동안 간이세액표에 따라 걷어들인 근로소득세를 연말에 다시 따져보고 실소득보다 많은 금액을 냈으면 그만큼 돌려주고 적게 걷었으면 더 징수하는 절차를 말한다고 합니다. 그럼 관련 법령에는 어떻게 명시되어 있나 볼까요? 소득세법 제백삼십칠 조를 보면 근로소득세액의 연말정산에 대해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해당 과세기간의 근로소득금액에 대해 납부해야 할 세금을 계산하고 그 계산에 따라 돌려주거나 추가 징수하는 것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해보면 교직원의 일 년 총 근로소득을 합해서 그 근로소득에 맞게 세금을 제대로 냈는지 따져보고 더 냈으면 돌려주고 덜 냈으면 추가로 납부하도록 하는 절차가 연말정산이 되겠습니다. 그럼 연말정산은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 걸까요? 연말정산 사전작업을 하다 보면 연말정산 대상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기준을 명확히 해야 할 필요가 있으실 겁니다. 그 기준은 소득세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득세법 제백삼십칠 조 제일 항 제일 호를 보면 해당 과세기간에 근로소득금액이 있는 근로소득자가 연말정산 대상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과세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일까요? 소득세법 제오 조 제일 항에서 보면 과세기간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입니다. 그럼 근로소득금액은 무엇일까요? 소득세법 제이십 조 제이 항을 보면 근로소득금액의 합계를 말하는데 비과세 소득의 금액은 제외된 금액이며 총급여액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사례별로 어떤 교직원이 연말정산 대상자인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 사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신규 임용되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재직 중인 정규직 교사 A 선생님은 이천이십이 년 귀속 연말정산 대상자가 될까요?
그렇습니다. 대상자가 맞습니다. 소득세법 제백삼십칠 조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해당 과세기간 중에 근무를 하고 있고 해당 과세기간에 근로소득금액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신규 임용되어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재직 중인 기간제교사 B 선생님은 이천이십이 년 귀속 연말정산 대상자가 될까요? 그렇습니다. 대상자가 맞습니다. 해당 과세기간에 근무를 하고 있고 해당 과세기간에 근로소득금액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월 근무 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월까지 육아휴직 중인 정규직 교사 C 선생님은 이천이십이 년 귀속 연말정산 대상자가 될까요? 그렇습니다. 대상자가 맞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그리고 이월에 근로소득금액이 있기 때문에 연말정산 대상자가 됩니다. 다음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육아휴직 중인 정규직 교사 D 선생님은 이천이십이 년 귀속 연말정산 대상자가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이 년에 D 선생님에게 육아휴직 수당 외에 지급된 수당이 없다면 연말정산해야 할 근로소득금액이 없기 때문에 대상자가 되지 않습니다. 혹시나 연말정산 대상자로 반영하여 작업을 했다고 하더라도 국세청에 지급명세서 제출하게 되면 D 선생님은 연말정산 대상자가 아니라서 제외해야 한다는 오류 메시지가 뜰 겁니다. 그럼 왜 대상자가 아닌지 볼까요? 소득세법 제백삼십칠 조에서 연말정산 대상자는 해당 과세기간에 근로소득금액이 있는 근로소득자라고 했습니다. 그럼 D 선생님은 해당 과세기간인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근로소득금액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어, 이상하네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과 이월에 육아휴직수당이 나갔을 텐데 그 육아휴직수당은 근로소득금액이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과 이월에는 육아휴직수당이 나갔을 겁니다. 그런데 이 육아휴직수당은 비과세 소득입니다. 다시 한번 근로소득금액이 뭔지 볼까요? 소득세법 제이십 조 제이 항에서는 근로소득금액을 비과세 소득을 제외한 근로소득의 합계액이라고 했습니다. 비과세 소득은 소득세법 제십이 조에서 명시해주고 있는데요. 이 많은 비과세 소득 중에 저 밑에 있는 국가공무원법, 지방공무원법에 따른 공무원이 관련 법령에 따라 받는 육아휴직 수당, 이 육아휴직 수당은 비과세 소득이 되겠습니다. 비과세 소득은 근로소득금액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D 선생님의 근로소득금액은 없는 것이고, 그래서 연말정산 대상에서 제외되는 것입니다.
다음 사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오일까지 근무한 기간제교사 이 선생님은 이천이십이 년 귀속 연말정산 대상자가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 선생님은 연말정산 대상자가 되지 않습니다. 소득세법 제백삼십칠 조 제일 항 제일 호에서 퇴직자의 경우 퇴직하는 날까지의 기간에 대해 연말정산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선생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오일까지 근무 후 퇴직할 때 중도정산이라고 해서 이미 연말정산을 끝낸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오일까지 타 학교인 A학교에서 근무 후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계약하고 근무하고 있는 기간제교사 F 선생님은 어떻게 연말정산을 해야 할까요? 당연히 이 F 선생님은 이천이십이 년 귀속 연말정산 대상자가 되겠죠. 그럼 A 학교에서의 근로소득금액에 대한 중도정산은 이미 끝냈으니 A 학교에서의 근로소득금액은 제외하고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근로소득금액만을 가지고 연말정산해야 할까요? 이에 대한 연말정산 처리 방법이 소득세법 제백삼십팔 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해당 과세기간 중도에 퇴직하고 새로운 근무지에 취직한 근로소득자에 대해서는 종전 근무지에서 받은 근로소득과 새로운 근무지에서 받은 근로소득을 더한 금액에 대해 연말정산한다고 되어 있네요. 따라서 F기간제 선생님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귀속 연말정산을 할 때 A학교에서 중도정산을 완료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제출받아 종전 근무지에서의 소득을 포함하여 연말정산을 실시하여야 합니다. 다음 사례를 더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칠일까지 삼 일간 근무한 G대체조리실무사님은 이천이십이 년 귀속 연말정산 대상자가 될까요? G대체조리실무사님은 이천이십이 년 귀속 연말정산 대상자가 되지 않습니다. 소득세법 제백삼십칠 조의 이, 제일 항 그리고 제삼 항, 소득세법 제백사십 조 제삼 항에서 일용근로자는 제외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G대체조리실무사님은 일용근로자입니다. 소득세법에서 말하는 일용근로자는 소득세법 시행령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소득세법 시행령 제이십 조 제일 항에서 보면 일용근로자는 근로를 제공한 날 또는 시급으로 급여를 받는 사람인데 제삼 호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삼 개월 이상 계속하여 고용되어 있지 아니한 자를 말합니다. G대체조리실무사님의 경우 삼 일간 근로를 제공한 시급제 일용근로자이기 때문에 연말정산 대상자에서 제외되는 것입니다.
다음 사례 보겠습니다. 보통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일월 십오일쯤 홈택스 홈페이지를 통해 시작되기 때문에 그때쯤 연말정산 자료를 나이스에 입력하게 되는데, 방학을 이용하여 해외여행이나 해외 연수를 가시는 선생님들은 연말정산 기간에 연말정산을 하지 않고 오월에 종합소득 과세표준 확정신고 때 별도로 하겠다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H 선생님처럼 이천이십삼 년 오월 종합소득 과세표준 확정신고 때 별도로 연말정산 하겠다는 분이 있으면 대상자로 포함을 해야 할까요? 제외해야 할까요? 해당 과세기간에 근로소득금액이 있기 때문에 대상자로 포함을 해야 합니다. 다만 소득세법 제백삼십칠 조 제삼 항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근로자 본인에 대한 기본사항에 대해서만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사항에 대해서만 적용하는 방법은 추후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에 채용되어 연간 소득금액이 백만 원 이하여서 배우자에게 기본공제 대상자로 등록하여 인적공제 받겠다는 아이조리사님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귀속 연말정산 대상자로 포함을 해야 할까요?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부양가족의 연말정산 인적공제를 받을 때는 연간 소득금액이 백만 원 이하인 부양가족에 대해 인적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해당 과세기간에 연간 소득금액이 백만 원 이하여서 배우자의 인적공제 대상이 되고자 하는 아이조리사님 같은 경우에는 연말정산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냐? 아닙니다. 해당 과세기간에 근로소득금액이 있기 때문에 연말정산 대상자로 포함시켜야 합니다. 이때는 근로자 본인에 대한 기본사항에 대해서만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근로소득금액에 대한 연말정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학교에서 강사분들에게 지급한 사업소득과 기타소득에 대해서는 연말정산을 안 해도 되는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소득세법 제칠십 조에 보면 종합소득금액이 있는 국내 거주자는 다음 연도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종합소득 과세표준 확정신고를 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종합소득금액은 무엇일까요? 소득세법 제십사 조에서는 종합소득금액을 사업소득금액, 근로소득금액, 기타소득금액 등을 합한 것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사업소득금액, 기타소득금액을 지급받은 강사들은 오월 달에 개별적으로 종합소득 과세표준 확정신고를 하면 되는 것이죠. 어, 그럼 근로소득금액이 있는 근로자도 연말정산이 끝난 후에 오월 달에 별도로 종합소득 과세표준 확정신고를 해야 하는 것인가요? 아닙니다. 소득세법 제칠십삼 조에 보면 과세표준 확정신고의 예외라고 해서 근로소득만 있는 사람은 종합소득 과세표준 확정신고를 하지 않아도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제일 항 제사 호에 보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소득자도 예외인데요.
그럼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소득자는 누구인지 볼까요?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삼십칠 조 제일 항 제일 호부터 제삼 호까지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소득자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강사는 해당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연말정산은 언제 하는 것이 맞는 걸까요? 소득세법 제백삼십칠 조 제일 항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연말정산 작업을 실시하고 이월분 근로소득을 지급할 때에 정산세액을 환급하거나 추가 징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년 일월 십오일 혹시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 일월 십오일 이전에 연말정산 사전 작업이 완료가 되어야 하고요. 일월 십오일 이후에 교육청에서 개인별 연말정산 자료를 입력할 수 있도록 나이스 권한을 부여하면 삼 일 정도의 기간을 정해서 교직원 개인별 연말정산 자료를 나이스에 입력하고 증빙 서류들을 제출하도록 하여 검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말정산이 무엇이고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고 언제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연말정산의 사전 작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